지혜로운 삶은 행복을 불러오고 어리석은 삶은 불행을 불러온다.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는 자신의 생존을 가장 우선으로 한다. 식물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사람 또한 그러하다. 그러나 만물의 영장인 사람은 생존만으로는 부족하다. 살아있다면 사는 동안엔 행복하기도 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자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한다. 생존은 육체가 살아있음을 의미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생존의 의미가 된다. 오늘도 우리는 살아있기에 모두 자신의 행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는 행복한 사람보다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더 많다. 행복하기 위해 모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행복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무지하기 때문이다. 어떻게 해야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것인지 알지 못하고 무엇이 진정한 행복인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다. 지혜로운 삶은 행복으로 가는 길이고 어리석은 삶은 불행으로 가는 길이다. 지금 그대가 행복하지 않다면 그것은 당신의 삶이 지혜롭지 못함을 의미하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리석은 삶을 자주 선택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럼 어떤 것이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며 어떤 것이 어리석은 삶의 선택인가? 지식이 뛰어나지 않고 한글만 알아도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여러 가지 예를 들어 짚어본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속되지 않는 순간적인 쾌락에 빠지지 않는다. 유한한 것에 집착하지 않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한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늘 준비하며 그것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인내하고 노력한다. 설령 내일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는 것을 어리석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삶은 늘 불확실하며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음을 잘 알기 때문이다. 반면에 어리석은 사람은 당장 눈앞에 있는 잠깐의 쾌락에 도취되어 내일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앞날을 어둡게 한다. 가치 없고 의미 없는 행동으로 젊음과 시간, 돈을 낭비하며 마치 그것이 계속 지속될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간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삶이 유한함을 늘 잊지 않으며 자신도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다. 삶은 늘 죽음과 함께 동행하고 있음을 알기에 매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또한 삶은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많으므로 근거 없이 지나치게 낙관하거나 과신하지도 않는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죽음이 눈앞에 오기 전까지는 죽음을 망각한 채 당장 눈앞의 이익만을 쫓아 욕심을 부리며 마치 천년을 살 것처럼 만용을 부린다. 그러나 막상 그가 죽음에 이르면 비참하기가 그지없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그릇과 재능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서 언제나 무리하지 않고 순리에 맞게 살아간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그릇과 능력을 잘 알지 못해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여 하는 일마다 탈이 많고 실패가 따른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과 함께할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겉모습과 귀천을 따지기 이전에 타고난 성품과 됨됨이를 먼저 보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그 사람의 내면보다 겉모습을 더 중요하게 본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자신이 처한 상황과 분수에 맞게 소비하고 불필요한 지출은 줄여 미래를 위해 저축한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늘 자신과 남들을 비교하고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여 자신의 처지는 생각하지 않고 무리하게 유행과 남들을 따라서 소비를 한다. 그로써 시간이 갈수록 그의 삶은 궁핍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로써 행동하지 못함을 변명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서 장점과 배울 점을 찾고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서 단점과 흉벌점을 찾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그것을 즐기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변화를 두려워하고 피하려고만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처음 하는 일을 만났을 때 일단 실행해보고 결과를 기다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해보지도 않고 실패할 걱정부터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나간 과거를 슬퍼하지 않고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 않으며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고 충실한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지나간 과거에 매여서 슬퍼하고 오지 않은 미래를 두려워하고 걱정하느라 지금 해야 할 일에 충실하지 못하고 시간을 낭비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도 좋고 나도 좋은 방법을 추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 상대를 이용할 생각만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해야 자신이 행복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생각하지 않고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경솔하게 행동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많으면 반드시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 언제나 말을 아끼고 침묵을 즐긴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틈만 나면 말하기를 즐기며 그로써 자신의 약점과 밑천이 다 드러나게 되어 스스로를 불리한 상황으로 몰고 간다. 지혜로운 사람은 예의가 바르고 매사 진중하게 처신하며 어리석은 사람은 예의가 없고 매사 경박하게 처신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성실하게 일하여 돈을 벌고 그 돈을 허투루 쓰지 않아 잘 모으기도 하지만 필요할 때는 흔쾌히 사용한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일하기를 싫어하고 쓸데없는 곳에는 돈을 잘 쓰면서 정작 필요한 곳에 쓰는 돈은 아까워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결점을 극복하고 장점으로 승화시키려 노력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결점에만 너무 집착하여 할 수 있는 일도 놓치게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만의 명확한 인생 목표를 가지고 있어 어려움을 만나도 흔들리거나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인생에 뚜렷한 목표도 없고 계획도 없어 되는 대로 대충 살아가다가 작은 어려움에도 쉽게 휘청거리며 남을 탓하고 세상을 원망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몫이 아니거나 정당한 것이 아니면 취하지 않고 길이 아니면 가지 않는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몫이 아닌 것을 탐하고 정당하지 않은 것을 취하려 욕심을 부리다 불행을 맞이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의 마음을 얻기 위해 일부러 져주기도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무조건 이기는 것만이 최고라 생각하여 그로써 적을 만든다. 지혜로운 사람은 젊음은 잠깐이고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잘 알아 매 순간 합리적인 선택을 하려고 노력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욕망과 습관에 따라 행동하여 젊음과 시간을 낭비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며 선입견으로 함부로 대하지 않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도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함부로 대하여 그 사람이 떠나고 나서야 후회하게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이루기 위해 도전하는 것을 즐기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실패가 두려워 도전을 꺼려하고 그로 인해 평생 원하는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충고의 말은 귀담아 듣고 칭찬과 아부의 말은 가볍게 흘려들으며 겸손한 마음으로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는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충고를 하면 화를 내고 칭찬과 아부의 말에 도취되어 자신을 과대평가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의미 없는 논쟁이나 시비가 생기면 침묵을 지키거나 그 자리를 조용히 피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끝까지 그 자리에 남아서 사소한 것까지 따지며 싸우기를 즐긴다. 지혜로운 사람은 늘 겸손하게 행동하고 상대를 배려할 줄 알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늘 잘난 체하고 상대를 무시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습관의 무서움을 잘 알고 있어 나쁜 습관은 고치고 좋은 습관은 익히려 노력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습관의 노예가 되어 변화와 발전을 꾀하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미 자신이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는 것의 소중함을 잘 알고 있어 그것에 대해 늘 감사하고 만족하여 자주 행복을 느끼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 생각하며 더 못 가진 것을 아쉬워하고 불평하면서 늘 결핍감에 시달린다. 지혜로운 사람은 인생에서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평소에 자기 관리를 게을리하지 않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건강할 때는 건강의 중요성을 느끼지 못해 몸을 함부로 혹사시키다가 건강을 잃고 나서야 크게 후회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젊었을 때부터 인생을 멀리 보고 준비하여 노년이 풍요롭고 편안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젊었을 때 미래를 준비하기보다 당장의 즐거움에 빠져 건강을 낭비하고 시간을 낭비하고 돈을 낭비하여 그의 노년은 빈곤하고 쓸쓸하다. 이렇듯 지혜로운 사람이 추구하는 삶은 행복을 향해 가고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은 불행을 향해 가고 있다. 앞서서도 언급했지만 우리는 모두 각자의 행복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 그런데 왜 행복하지 못한가? 어리석은 생각과 어리석은 신념과 어리석은 방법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언제나 지혜로운 삶을 선택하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이, 말이, 행동이 지혜로운 삶의 선택인지 늘 자신에게 물어보라. 그렇게 묻고 답하다 보면 내면의 지혜가 성장하여 내가 어떻게 해야 행복할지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모든 면에서 나는 더욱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나와 당신이 평온하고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